어쩌다 가본 불쇼 맛집 마초쉐프. 오늘은 회식으로 강남 마초셰프에 갔습니다. 매장에 들어가면 한가운데 마초마초한 인테리어가 맞이해줍니다. 밖에서 보는 것보다 매장이 훨씬 넓었어요. 6명 인원이 가서 화덕 자리 앞에 넓고 편하게 앉았습니다. 화덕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어서 피자 메뉴가 매우 기대되었어요. 우리는 스텔라 피자, 4가지 치즈가 듬뿍 토핑된 콰트로 프로마지, shrimp 로제 파스타, 매운 치킨 크림 파스타, 마초 삼겹 스테이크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마초 삼겹 스테이크로 화려하게 불쇼를 해주십니다. 화려한 게 너무 제 취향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화력이 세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불맛도 나고 부드러워서 먹기 좋았습니다. 화덕이 있어서 피자 덕후인 저는 피자 메뉴를 무척 기대했는데요. 역시 맛있었습니다. 주문했던 메뉴 모두 맛있었지만 피자와 삼겹 스테이크는 꼭 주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마초셰프는 지하철로 이용 시 9호선 신논현역 4번 출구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초셰프는 3시부터 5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